방정식이 아닌 것은 그랬거든. 자, 그러면 지금 여기 보면 x제곱과 y제곱의 계수는 전부 다 똑같지. 전부 다 똑같으니까 괜찮고, 이제 우리가 반지름의 제곱, 반지름이 0보다 큰 것만 확인하면 되는 거야. 이걸 다 완전 제곱식을 해가지고 막 해도 되는데 우리 알고 있는 거 있지. 판별식이라고 했던 거. 원의 판별식. 얘가 0보다 크면 되는 거지. 요거 한번 이용해서 빨리 한번 구해볼게. 자, 얘는 a밖에 없어. 그러니까 이거 6의 제곱이 0보다 큰 건 맞는 거지. 그러니까 이거 원 되는 거 맞고, a, b, c거든. 그럼 4 더하기 8, 8, 64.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8. 플러스가 되니까 0보다 커. 괜찮지, 얘도? 자, 여기는 a, b, c야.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4c. 얘 0보다 작네. 원이 될 수가 없는 거지. 정답은 일단 3번이고, 4번도 4, 2, 1 이렇게 있잖아. 16 더하기 4 마이너스 4 곱하기 1 0보다 크니까 원 되는 거 맞고, 자, 이쪽에 있는 것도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는 4 더하기 16 뺄 게 없어. 0보다 큰 게 맞지. 정답은 3번이 된다 이거야.